오늘의 수렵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자, 바람아래 해수욕장으로 출발! 이 바람아래 해수욕장이 굉장히 위험한 곳인가 봐요. 8시, 밤 8시부터 아침 6시까지는 출입 금지 구역이랍니다. 밤에 통제를 하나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어디냐면 풍하 해수욕장입니다. 그러니까 바람아래 해수욕장이죠. 여기 고남면이니까 안면도 제일 끝에 바람아래 해수욕장입니다. 오늘도 여기서 이제 낙지, 조개, 게, 뭐 이런 게 많이 잡힌다 그래가지고 수렵 사냥을 나왔습니다. 예. 좋죠? 그래서 전문가들이 얼마나 잘 잡나 쫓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그제부터 물땐지 어떤지 해루질을 해러 이제 오신 분들이 많네요. 예. 이제 저기 이거 넓적한 거 이거 수경이라고 그러는데, 넓적한 거 포세이돈이라고 쓴 거 저거 전문가가 들고 있죠. 이거 갖고 물속을 들여다보나 봐요. 물속을 들여다보고 안에 이제 게나 뭐 이런 거를 갖다 이제 잡는 그런 거죠, 이거. 예, 해루질도 돈이 많이 들어요. 예, 이것도 다 산 거야. 예. 물이 참 깨끗합니다. 안에가 그냥 다 보여요.
저거로 들여다보니까 잘 보이긴 하네. 해루질 환자들. 예. 해루뽕 맞았다고 그러는데요. 해루뽕. 예. 해루뽕 맞았다 그런답니다. 물이 진짜 깨끗해요. 서해바다 이게 안에까지 다 보여. 깨끗하네.
네.
아, 이렇게 해서 보니까 물 안에가 훤히 보이네, 이게. 응.
응.
너 얼른 잡어. 안 잡고 왜?
여기, 해삼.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해삼.
그게 해삼이야?
해삼, 해삼.
응. 해삼이구나.
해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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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해삼입니다.
<laughs> 야, 이게 있구나, 진짜. 있어, 해삼이. 어? 나봐, 나봐.
뭐가 있는 거야?
아, 안 뜯어. 아, 다시 집어넣어. 이거 어디야? 너 어디? 이거 봐봐.
이게, 아니, 잠깐, 이렇게.
이거? 그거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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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이렇게.
올려, 올려.
올려?
응, 올려.
어.
<laughs> 그렇지, 이게, 사 먹는 게 맛이 아니야. 어? 응. 담아, 담아. 예. 일단 갖고 가봐.
여기다 물 좀 넣어야 되겠다. 위장을 하고 있지, 여기. 아, 사장님 물 흐려놨어. 가만히 있어봐.
걔가,
예, 박하지. 그치, 그치.
몰라, 잘.
보이지? 여기, 여기.
해봐. 쑤셔봐. 아, 저 도망가는구나. 그죠?
아, 있다.
아, 그치, <laughs> 나 내려놔. 아, 위장을 하고 있구나. 그럼 잘 가서 방생이야? 방생, 살려줘.
아니,
응, 잘 가.
내가.
응. 뭐가? <laughs> 야, 그 안에 쭈꾸미가 들었네. 어? 쭈꾸미가 들었어. 야, 이제, 어. 아, 숨어, 거기서, 걔가 이게 집이구나, 집. 어. <laughs> 예.
이대로 들어가.
주먹만 해. 봐봐. 주먹만 해. 어. <laughs>
소라가 지금 물에 빠져서 올라올 때네.
어.
소라 올라온 거 보이지?
응.
여기 소라 묻힌 거.
요거.
이거. 보이지?
응, 응. 어우, 사이즈 크네.
얘 쭈꾸미.
또 안에 쭈꾸미가 또 들었어?
그냥 잡아봐.
<laughs> 쭈꾸미가 안에 들었구나. <laughs>
그냥. 재밌지? 쭈꾸미 두 마리.
이거를, 아, 저기 있네, 저기. 키조개. 응.
주둥이는 벌어진 것 같은데.
태안해양경찰서 양목출장소에서 알려드립니다.
아씨, 어떻게 벌어졌네.
현재 물이 들어오고 있어 갯벌 체험 바다를 들어가신 분들은 백사장 육지 쪽으로 나와주시기
허벅지네.
안 보여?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해양경찰에서 알려드립니다.
내가 뽑을까? 그냥 내가 뽑아?
현재 물이 들어오고 있어 갯벌 체험 바다를 들어가신 분들은 백사장 육지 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응, 된다.
이상 태안해양경찰서 양목출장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빠 집게 나랑 손 길이 재봐봐. 얼마나 돼?
태안해양경찰서 양목출장소에서 알려드립니다.
알았다고!
현재 물이 들어오고 있어 갯벌 체험 바다를 들어가신 분들은 백사장 육지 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태안해양경찰서 양목출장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거의 다 나왔는데. 거의 다 나왔는데.
힘내, 힘내. 옷 다 젖었는데 못 캐면 어떡해. 응.
알았어. 자켓도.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야,
꼬창이 있으면 여기 일로 집어넣고 빼면 됩니다.
예. 아. 오늘의 조과물이에요. 박하지랑 키조개, 해삼, 낙지.
장갑 안 찍었네.
어? 야, 이게, 이거 봐. 어우, 엄청 커. 응.
예, 그러니까, 이거, 아우, 엄청 큰 걸 잡았어. 낙지는 누가 잡았다고요? 별팀장님. 아, 별팀장님 낙지 잡으셨대요. 아우. 아, 훌륭합니다. 예, 오늘의 조감을. 예.
내 거를 내리고.